아, 자기 이번 주말에 나 데리러 올 거지?
이번 주말? 무슨 제주 오면?
까먹었어?
아, 그게 벌써 이번 주말이라? 아, 시간 잘도 빠르다이.
야, 됐고 데리러 올 거지?
아, 경해야지. 가크라 가크라. 근데 몇 시 비행기인디?
저녁 6시.
그럼 한 오면 7시 대켜이.
응.
걔면 그냥 택시 타고 오면 안 돼 그냥.
택시?
그 시간에 제주공항 앞에 차 하영 마크구나.
제정신이야? 거기서 택시 타고 내가 어떻게 거기까지 가?
육지사람들은 제주사람이 공항 픽업 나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. 야, 잠만, 떠신기해 4시 비행기.
4시 비행기 타면 나 데리러 올 거야?
아니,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잡아보러. 이거 빨리 안 하면 나가보난.
알겠어, 알겠어. 로그인, 나의 예약. 자기 근데 4시 걸로 변경은 안 되나?
변경이 되크냐? 너 그거 빨리 안 하면 놓쳐본다.
다 됐어, 다 됐어. 취소 수수료. 오케이, 오케이.
잡안?
일단 취소했어. 그럼 자기 아까 4시 거 그거 무슨 항공이야?
느끼라 이거 방금까지 이소신디? 아, 이거 매진돼 버리신 게. 아니, 경하나 나형 4시 거 먼저 잡아그네. 6시 거 취소 하나를 했네. 무사히 거꾸로 하면서. 너 경행 어떤 서울 사람서? 코 안 비행기 다행이요. 너 제주도는 있네. 성수기에 비행기 예약하지 않으면 하영 빨리 해야 돼. 1초라도 늦으면 맥이 독딱이요.
아, 그니까 이게 예약 변경만 됐었어도.
변경? 변경 기능 있으면 뭐 할 거라? 경하는 사이 딴 삼촌이 사버릴 건디.
그렇습니다. 딴 삼촌이 사버릴 텐데 취소하고 나발이고 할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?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대신증권 크레온의 빠른정정. 주문 정정하는데 3초면 충분합니다. 야, 로그인 할 테니까 조용히 좀 해봐. 헷갈리니까.
도란?
야, 헤어지자. <laughs>